고통받는 이들 곁으로 다가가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는 것. 당신의 전 생애를 통해 이웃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두의 소명일 것입니다. 치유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병자를 돌보는 데 앞장서도록 촉구하는 날, 바로 세계 병자의 날입니다. 올해로 서른 번째를 맞는 세계 병자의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이 제정한 날로서 교회는 해마다 루르드의 복되신 동정마리아 기념일인 이월 십일일을 세계 병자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세계 병자의 날은 고통받는 인간과 세계에 대한 사랑의 봉사를 다짐하며 그것을 통해 성취되는 참된 구원의 의미를 묵상하는 날입니다. 또한 병자들의 고통에 함께하며 따스한 치유의 손길을 전하는 의사와 간호사, 그리고 보건의료 종사자 모두를 위해 기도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겪으며 감염의 위협 속에서도 두려움을 무릅쓰고 병자들 곁을 지키고 있는 의료 종사자들. 육체적, 심리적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들을 믿고 의지하는 이들을 위해 소명을 다하며 절망의 자리에 희망을 채우는 이들을 위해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한편 병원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병자들의 전인 치유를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영적 돌봄 활동의 중심에는 원목자들이 있습니다. 가톨릭계 병원뿐 아니라 일반 병원 등 전국 백여 개 병원에서 이백사십여 명의 사제와 수도자들이 고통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가도록 병자들의 영적 여정에 동행하는 것은 물론 의료진들의 정서적 지지와 돌봄에도 헌신하고 있습니다. 감염병의 두려움 속에서 그 어느 때보다 영적 돌봄이 절실한 이 순간, 원목 활동이 제한되어 도움이 필요한 병자들을 방문하지 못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원목자들 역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를 가장 온전하게 드러내는 숭고한 활동인 치유와 돌봄.
너희는 내가 병들었을 때 돌보아 주었다. 우리를 초대하신 주님의 이 말씀을 따라 고통이 품고 있는 신비의 여정에 동행하며 세례받은 모든 이에게 맡겨진 사명을 되새기는 세계 병자의 날. 고통받는 이들 곁에 함께하시는 주님의 치유의 여정에 우리 모두의 기도와 사랑을 보태봅니다.